와!
귀엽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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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언닌가 봐. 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어, 귀여워.
그래서 문경 그 국도 있잖아.
이러진 않아. 그래도 거기는
아니, 주황산, 아니 주황산이 아니라 그게 어디야?
주흘산
주흘산 그런 데 가는데 약간 이런 느낌인데, 산 모양새는 좀 다르는데, 뭐?
산 모양새는 영월인데
유튜버들
잘린 부분 그런 게 거기랑 비슷한.
터널이 엄, 산이 워낙 다 깎아진 해변 위에 바로 산이라 다 터널인 것 같아 지금. 지금 피사부터 여태까지 계속 터널이야.
어, 한 백 개 넘게 온 것 같아.
그러니까 계속 터널인 것 같아. 약간 공사하다 만 터널을 우리가 처음 이용하는 것 같은 진짜 그런 거야. 그런 거다. 영동고속도로다. 영동고속도로 왔다 갔다 삐딱 하네. 점점 산세가 부드러워지지. 내려가나 봐.
돌로미트 그쪽인가 봐.
와, 그런가 보다 진짜.
알프스.
저쪽이 알프스인가 봐.
알프스 자락인가 봐.
오, 어쩜 좋아. 우와, 진짜 멋있다. 저 멀리 산이, 와, 설산이.
햇살이 너무 따뜻해.
와, 너무 좋다.
진짜 사월 무슨 날씨야.
저 멀리 설산인데 여기는 이렇게 따뜻해. 한 백 미터 가고 또 터널, 백 미터 가고 또 터널. 터널, 그러니까 산 위에 집이야 다. 이 밑에 터널 뚫어놓으면 저 위엔 진동 그런 게 없나?
홀?
있을 것 같은데, 진짜. 프랑스로 갑니다. Je t'aime. Je t'aime.
갑자기 주대 뭐야?
아는 게 프랑스어가 Je t'aime, mon cher, michel,
멍청이 프랑스어냐 그게?
mon cher tonton. <laughs> Mademoiselle. Comment allez-vous? 아는 거 몰라.
꼬막달래비가 뭐야?
아는 거 다
나 꼬막달래비 프랑스어 내가.
막 찬란한 데로 가는 거 같아.
오, 그래, 깐이 항상 로마보다 이, 삼 도씩 높았다니까.
따뜻한 데로. 좋아. 위치가 이렇게 높은 데도, 그렇지? 이 리구리, 리구.
십이월 이십삼일 세 시 반인데 이렇게 날이 따뜻할 수가 있지?
우리, 우리는 구월 달부터 시간을 거꾸로 가는 거야.
어,
추운 데서부터 자꾸만 십이월이면 더 추워져야 되는 건데 따뜻한 데로 점점 시간을 거꾸로 간다.
그러네. 구월 이십사, 이십오일쯤에 갔을 것 구월에 나왔지 우리가.
너무 겁나왔잖아.
아, 진짜 영하로 떨어지고 구월에 이게 뭔 날이냐 이랬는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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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해서 십이월 이십삼일인데
응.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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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삼 일날 십육 도.
오후 세 시 반에 십육 도야. 해가 찬란해.
알았어. 역시 parking for night이 좋아. 씨씨티비도 여기 다 있고, 여기 막 체코에서 온 차, 이탈리아에서 온 차, 우리 한국에서 온 차 많습니다. 멍똥. 여기는 멍똥. 저 진짜 운전 잘하는 것 같아요. 이 산꼭대기를 그냥 꼴떡꼴떡.
진짜 잘해. 이런 산꼭대기 꼴떡꼴떡. 사실 근데 울릉도 운전했으면 이건 껌이지.
그렇지. 뭐 울릉도 정도 했으면 이 정도면은, 울릉도는 길도 안 좋은데도 올라왔는데 여긴 길은 좋네.
울릉도 진짜 되게 위험했는데. 음.
외길이어서 그렇지. 아, 좋다. 드디어 우리는 프랑스에 도로, 도착을 했습니다.
French chic? 우리 옷 좀 좀 프렌치 chic하게 옷 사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들어올 때 여기는 국경 통과가 없, 검사 없는 줄 알았더니 나름 검사하네.
어, 나름 검사한다. 여기가 좀 그런 쪽으로 유입이 많이 되는 데인가? 안 한다 하던데?
난민 유입되나? 너무 신기했어. 그냥 차 국경 통과하는 줄 알았더니 국경 통과하는 경찰 같은 사람이 차 안을 이렇게 후레쉬로 다 확인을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 차는 크니까 뒤에도 누가 타고 있나 싶어서 한번 열어봐 달라고 해서 열어봐 줬는데, 저희가 오늘 아침에 김치를 담갔거든요. <laughs> 그래서 마늘 냄새가 우리도 죽겠는데 좀 미안, 좀 민망했어요.
마늘 냄새. 빛의 향연? 뭐였지 그게? 르누아르?
빛의 화가들.
빛의 화가들 제주에서 봤던 거기에서 두피 작품이 아주 인상적이었는데 여기 출신이었는지 지금 멍똥에 와서 두피 그림이 있네요.
사 개월 전에 본
음, 신기하다. 출세했다?
너무 좋다. 멍똥은 이렇게 예쁘게 집이 돼 있어서 우리나라.
문들이 다 예술이야. 문들이 다 달라. 아, 너무 이쁘다.
나름 광장 라고 카페처럼 돌을 깔아놨네.
어, 바닥에 다 있지. 그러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소개해 드리려고요. 어, 프랑스 와서 몽, 멍똥이라는 도시를 왔거든요. 앞에는 바닷가가 있고요. 이렇게 바다에서 수영하시는 분도 있어요, 지금 벌써. 그리고 여기는 예, 뭐게요? 화장실이에요. 화장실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네요. 이탈리아만 해도 지금 화장실 이용하려면 돈 내기도 했고 화장실 찾기도 힘들었거든요. 여기는 이렇게 화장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해변 앞에 돼 있어서 깔끔해요. 이게 화장실 표시구나. 이게 화장실 표시인가 봐요. 어, 화장실. 확실히 이게 느낌이 달라요. 이게 음, 이탈리아에서 여기까지가 뭐 해봤자 한 오십 킬로미터 밖에 넘어오지 않았거든요. 이쪽으로 넘어온 게. 근데 그 사이에 느낌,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사람들 얘기하는 것도 다 프랑스 말을 쓰는데 시끄럽지 않고 조용해요. 되게 조용조용 얘기하고 이 제반 시설 같은 것도 굉장히 깔끔하게 깨끗하게 잘 돼 있네요. 그래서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 프랑스 멍똥에 있는 사람들은 바닷가에서 수영을 합니다. 남녀노소 아무도 안 가리고 다 들어가, 물에. 해가 이렇게 좋아요.
아, 여기 정말 한 달 각인데.
<laughs> 그렇게.
<laughs> 어, 차박 한 달 각인데. 아, 너무 좋다. 이 쉥겐이라는 게 생겨버려가지고 그냥. 저 백조 봐, 백조. 어머머머, 쟤네 봐라. 사람 같아. 야채도 먹네. 어? 얘들아, 야채도 먹니? 크구나. 어머, 막 물어. 너 왜 물어? 같이 먹어야지. 어머머. 어머머머. 쟤 좀 웃긴다. 야, 너는 왜 무냐, 사람. 그래, 같이 먹어. 물지 말고. 응. 어머, 지금. 안녕. 안녕. 나는 한국에서 왔어. 안녕. 너는 멍똥에 살고 있니? 정말 멋있다, 여기.
멍똥이 멍.
어. 와. 날씨가 안 추우니 사람들 바다에 들어가서 이렇게 아쿠아로빅 하시는 것 같아. 선생님이 가르쳐주고. 저 왜요? 근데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이 옷 입고 있는 게 더워요. 많이 걸었더니. 멍똥이 최고인 것 같아요. 앞으로 갈수록 분명히 사람이 많이 살 거라고요. 관광지니까. 니스, 칸 이런 데가, 마르세유 막 이런 데, 바르셀로나도 그렇고. 바닷물이 지금 너무 맑아서 안에가 훤히 다 보여요. 수돗물 같아. 보이세요? 이렇게 맑아요. 그래서 들어가고 싶은데 저희는 잘못했다가는 <laughs> 입 돌아갈 것 같아서 수영을 못하겠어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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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벼락 보여? 저 앞에?
어, 그러네.
저기야.
핑크집이 안 보이네.
어, 핑크집 아니고 저기, 저기 우리 집이야. 저 앞에 담벼락에다가 저 꼭대기에다 세워놨거든요. 아, 요 정도면 올라갈 만한. 나 지금 저 정도 저기라고 생각해서 너무 너무 높다.
너무 높네.
그래서 반.
차는 꼭 안
그러니까 장이 서나 봐요, 이렇게.
되게 바빠.
어, 야채 가게가 원래 제일 바쁜 거야. 귤도 팔고. 아, 음, 꽃향 너무 좋다. 아, 음, 너무 이뻐. 별로 안 비싸도 오 유로밖에 안 해요.
싸네.
똑같네.
네.
이것도 구 유로야, 언니. 이거 되게 구 유로면 우리나라도 이거 한 만 오천 원 하거든?
싸네.
어머, 아제리아.
어, 예쁘다.
어, 너무 이쁘다.
새랑 같이 있으니까 진짜 예쁘다.
이건 좀 비싸구나.
나 이거 이거.
뭐? 애기 옷 다, 애기 옷 잡았어?
너무 작겠지?
완전 작은데?
근데 예쁜데. 뒤에 봐봐. 너무 귀엽지 않니?
어, 귀엽다. 뒤에가 이렇게
청바지에 딱 입으면 뿔뿔뿔.
너무 작아.
작냐?
어, 너무 작아. 어, 이쁘다.
너무 예쁜데. 이거 청바지 딱 입으면 진짜 예쁘.
너무 이뻐.
그래, 예쁘네. 이거 니트 예쁘다.
어, 이쁘다. 음, 니트를 입을 여기 또 조그마한 언니들 다.
스스로 옷이 어디까지 응.
다 심하네.
너는, 아, 너 어깨가 안 되나 보다.
나 안 돼, 어깨 때문에. 어깨 때문에.
너무 다 작아.
너무 이쁜데.
너무 이쁜데.
So cool. 나는 어떻게 더 완벽해. 진짜 삶이 어떻게 더 완벽해. 아, 반대편에 저 산에 빛이 비쳐가지고 산이 주황색이 됐어요.
그러네. 주황색이네. 아침에는 하얀색이었는데 초록초록.
그러게 말이에요. 초록색이었는데. 어, 저기 갈매기도 많이 나는 거 봐. 마지막 해를 보내며 크리스마스 이브의 마지막 해야. 안녕. 내일은 크리스마스야. 그런가 봐. 퍼레이드 하나 봐. 어, 파스타. 이거 버스 파스타 아니야? 이거만 해, 이거만 해. 아마 flea market 멍똥, 멍똥에 와서 flea market인 것 같아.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린 것 같아요. 어머나, 가죽 가방 이쁘다. Happy New Year. 치즈 팔고. 호호호 크리스마스 할아버지다. 호호호. 아침 시장, 여기는 이제 아침 시장이 열리는 거고, 여기는 이제
저 안에 제과점이 두 개나 있더라고 보니까. 그런 데서 산 것 같아.
음 그런가 보다.
어우, 좋다. 좋다. 우리는 우리의 해변으로 가자.
우리 해변은 이쪽으로 가야 돼. 와! 와! 오, 골프볼. 와! 아우, 신난다. 아우, 크리스마스 느낌 난다. 이렇게 하니까. 그치? 재밌지?
재밌어.
재밌네. 이게, 아니, 이게 프랑스인 것 같아.
나름 소소하지만 버라이어티한 그 퍼레이드를 하네.
그치?
그리고 되게 다채로워.
그러니까. 되게 다채롭고, 어,
사람은 적게 했는데 규모는 작은데 다채롭네. 원래 프랑스, 영국 이쪽이 사람들이 이렇게 좀 약간 자유로워가지고 좀 약간 독특한 걸 많이 하더라고.
그런가 봐. 어, 어, 어. 뭔가 되게 독특해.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다 개성 있어.
개성이 있어.
다 재밌네.
뭔가 이렇게 딱 맞춰서 하는 것보다는 그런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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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대되네.
재밌겠다.
영국에 우리 딱 그때 가면은 프린지 페스티벌 같은 거 하거든?
그러게.
시월에? 진짜 볼 거 많다 그러더라고.
뭔가 진짜 약간 뭔가 자유의 그런 느낌이 좀 들지 않냐? 근데, 근데 음.
그래, 그래서 이제 자유롭기 때문에 아무래도 털리는 일이 많다. 프랑스 이런 데서.
아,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어, 그게 너무 이뻐. 노을 지는 거 봐.
아, 진짜 아름답다.
너무 아름다워.
색깔이 진짜 오래 간다.
어, 너무 이쁘다.
지금 혜진이 그, 그걸 딱 퍼레이드를 하는 거야, 이 사람들이.
한 거네? 아.
한 바퀴까지. 한 바퀴 딱 도는 거야.
어, 이 색깔 어떡할 거야, 이거. 음, 너무 아름다워. 넓은 저동.
어, 넓은 저동항.
와, 너무 이쁘다.
저동항 밤에 진짜 멋있었는데.
음, 이쁘긴 했었지.
응? 저도
이게 다 그럼 저쪽 다 요트인 거잖아, 그치? 저, 저기도 요트 정박해 놓은 거고, 여기도 요트 정박해 놓은 거고.
다 요트야. 이것도 요트. 진짜 다.
진짜. 아, 멍똥의 일출이 밝았습니다. 이제 안 비추는데. 아, 오늘 나, 날씨가 진짜 좋은가 본데? 확실히 오늘은 일요일이라 사람이 없네. 어저께는 이 시간에 좀 사람이 좀 있었는데. 뒤에는 이렇게 프랑스 멍똥 차박지. 우리의 차박지는 이렇게 주택가 안에 있습니다. 저희 집 배경은 바로 멍똥 바다 뷰. 라라라라따 라라라라 라라라. 멋지죠? 이렇게 멋진 바다가 있는 멍똥 떠서 아, 정말 너무 좋아. 지금 온도가 십칠 도 정도 돼가지고요. 수영, 내일은 봐서 수영할까 봐요.
산 꼭대기예요. 되게 위에. 근데 이제 화장실 가려고 지금 차 끌고 내려가려고 그러는데 내려다 보니까 이게 있어요. 여기 주차장 밑에 또 하나 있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 이거 화장실이에요. 아, 밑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야. 와, 곳곳에 무료 화장실이 이렇게 많아요. 역시 프랑스 쓰레기 버리라고 이렇게 잘 돼 있고. 여기 관광지 많네 진짜. 멍똥. 장애인 넓구나. 장애인도 같이 쓰라고.
아, 기가 막혀. 씨, 이게 바로 앞에 어쩐지 이백 미터만 내려가면 화장실 있더라고. 분명히 여기 절 써 있는데.
근데 여긴 이백 미터가 아니잖아. 여기는 이십 미터밖에 안 되는데. 여기가 멍똥 프랑스 왔는데 바게트에 저 안에 이렇게 샌드위치처럼 만들어 놓은 게 이 점 오 유로 정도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천오백 원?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즈도 그렇고. 그리고 이런 야채 들어있고 샐러드가 있는데 오 유로야. 그럼 칠천오백 원인데 양이 되게 많아. 언니 샐러드도 양이 되게 많아. 이런 것도 진짜?
야, 피자 싸다. 피자 이거 이 점 칠밖에 안 해.
이거 돌려 먹는 거네, 오븐에.
그러니까 엄청 싸네.
어, 너무 싸다. 피자도 이거 집에서 돌려 먹는 건데 삼 유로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천이삼백 원밖에 안 한 거잖아.
이거 못 싸네, 싸네, 싸네. 야, 이탈리아보다 싸. 아니, 이탈리아에서 이런 거 사 유로대 이런 거 삼 점 후반.
그러네.
이 유로대는 난 본 적이 없어.
어, 괜찮다.
작은 건 일 유로다, 야. 일 점 칠 유로대다.
혼자 먹을 거는 이런 거 사서.
응.
어, 페퍼로니다, 이거.
아, 이거 네 개에 이 점 오 유로 사천 원도 안 해.
머핀?
삼천오백 원. 네 개인데.
언니가 만든 그런 거지. 그런 마들렌.
마들렌, 마들렌.
아, 이거 봐. 이런 거 봐, 이런 거 봐. 이거 막 사과파이. 사과파이잖아. 오 점 구야.
이것도 이 점 구야, 이거.
어, 어떻게 다 먹고 싶어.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하나 모르겠.
그러네.
버섯은?
유제품도 여기가 더 비싸.
어, 훨씬 더 비싸. 버섯도 여기가 더 비싸.
고기도 비싼데.
밀가루 빵도 비싼 것 같아.
빵 종류, 빵 종류만 좀 싸고, 제과 같은 게 좀 싼 것 같아.
어. 어, 어, 어. 그러네. 제과가 좀 싼 것 같아.
어, boulangerie.
아, 어, boulangerie 맞아. 그런가 봐.
나머지는
어. 야채도 이거 시-, 상추가 이탈리아에서 한 칠백 원 정도 했거든? 근데 여기는 일 점 구구 유로니까는 비싼 거지.
그래, 다 비싸네.
다 비싸. 이거 비싸다니까, 이거.
와, 왜 이렇게 비싸?
두 개 원래 영 점 몇 유로인데 이거 하나에 영 점 팔사야. 제일 싼 게.
제일 싼 게, 어, 비싸.
어.
이제 못 먹겠는데?
음, 큰일 났네. 안 되는데. 먹어야 되는데.
뭐 비싸요.
색깔이 뭔가 가공이 많이 된 것 같이 생겼잖아. 맛있어 보이지 않는다고, 이건 좀. 당신 보트입니까? 이거면 이서진인데?
깐이 뭔가 진짜 조금 더 깔끔한 것 같다. 난립하지 않고 크지 않고. 아, 저 중간에 안 되는구나. 저 중간이 연결되는 줄 알았어. 이야. 어머, 여기서 오신 분 지금 벤츠 스포츠카 같은 거 타고 지금 가셔, 할아버지. 아, 정말. 여기는 벤츠는 뭐 그냥 국민차겠어. 여기는 어디?
깐.
깐이라고 써있는 뭔가 표지가 있어야 되는데.
쏘고 있어, 아니야? 응. 아까 서 있었는데. 어, 레스토랑 환기구가 이쪽이야.
여기. 밥 냄새, 이상한 냄새 나는데. 여기가 다 레스토랑, 해변에 다 레스토랑 같이 있는 거구나.
음. 개인적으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음.
<laughs> 해변에 아무것도 없는 게 좋아. 멍똥이 최고야, 멍똥이.
그렇지. 없는 건 명동이 좀
거기는 있는데 여기쯤에 있는 거잖아. 그리고 해변이 이만큼 있고.
위에 있잖아. 어, 그렇지.
어, 진짜 멍똥 좋다.
아, 날씨가 너무 따뜻해.
사람이 없으니까.
하긴 여기가 진짜 남쪽에, 북쪽 사람들은 남쪽으로 휴양 오겠어. 온도가 완전히 다를 거 아니야. 햇살이 다르다, 햇살이. 근데 해가 있고 없고가 다르긴 해.
너무
복권 하시나? 아, 복권 하시네. 아, 복권, 복권.
다 복권을 그냥.
어, 복권 하시네.
다들 복권 긁느라고 정신이 없어.
복권 사서 요트 사야지, 요트. <laughs> 요트 사고 싶더라. 요트, 아니, 사고 싶은 게 아니고 요트 타고 싶다.
복권 하나 살까? 복권 하나 살까? 그래. 복권 사면 요트 그냥 빌려가지고 그때그때 타지. 저거 언제 관리하고 있니?
그래. 관리하기 힘들어. <laughs> 복권이나 사고 얘기하세요. <laughs> 우리는 복권 사지도 않아.
넹.
한 번도 안 샀어. 아니, 한 번 샀나? 오천 원짜리 복권 한 번 샀던 것 같은데.
난 로또 한 번 딱 한 번 샀다.
배고파?
어?
배고파? 배 안 고파? 여기가 바로 영화제가 열리는 칸. 모니카 벨라루치 너무 나이가 저렇게 많이 먹었는데 저렇게 예뻐도 되는 거야? 어?
피부 삐뚤어지겠어?
어, 일부러 삐뚤어지는 거야. 더워서.
자, 여기 송강호 없어? 송강호랑 봉준호?
아, 맞다. 봉준호 송강호 이번에 샀지? 그러네. 몽, 몽, 송송, 몽봉. 둘 다 똑같, 이름이 비슷한 송봉.
어디 월미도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미성이가 월미도라고 할 말 하네.
아, 진짜 어디 월미도, 월미도 같아.
네.
어머 어머 어머, 진짜 못생겼다. 코너리, 아, 젊었을 때부터 잘생기셨구나. 어. 엘리자베스 테일러, 아, 진짜 이쁘네. 그레이스 켈리.
아, 이렇게, 이렇게 한국 구월 날씨는 진짜?
어. 음, 진짜.
구월 말 날씨.
어. 아니, 제주도에서 우리 이렇게 있다가 바깥에서 샤워, 샤워했었잖아. 페트병에 물 담아가지고. 하고수동에서. 딱 그런 정도 날씨인 것 같아. 낮에.
때보다는 좀?
바람이 좀 차네. 해는 똑같아. 해는
카페 양쪽에 크리스마스. 어? 엄청 조그만데?
아니겠지. 좀 더 길게 해놓겠지. 올라갈 때는.
아니, 길, 아니, 길게 해봤자 여긴 거잖아.
길게 하지 않을까? 여기다 세워놓고 느낌상 왠지 나는 저기서부터 걸어오는 거지, 사람들이.
여기다 딱 세워놓고 하겠지. 근데 이렇게, 아, 너무 짧다. 음.
쫙 저런 데서.
아, 수도 있겠다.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이건 너무 짧잖아, 이거는.
이건 짧아. 이렇게 하는 거는 없고, 우리나라나 그렇게 하고, 여기는 저기서부터 걸어오는 거라니까 분명히. 쫙.
야, 근데 진짜 너무 작다. 우리나라 이렇게 규모가 완전 커가지고.
그러게.
이탈리아는 뭐 아따니까 그런데 세즈니까.
장장 삼 개월 만에 캠핑다운. 근데 십이월 달 날씨라고는 느껴지지 않는 날씨이기 때문에 이게 저희는 지금 새우 까르푸 같은 마트에서 새우 사가지고 라면 이따 먹으려고요. 이 바깥에 처음 밖에 나와서 서서 요리를 한 기분이 어떻습니까?
음, 엄청 좋아. 따뜻해.
그치? 전혀 춥지. 이거 버섯 넣게?
그건 나중에 넣어도 되지 않을까?
나중에는? 그럼 새우를 넣을까 지금? 아예 새우를 넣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새우를 넣을까?
새우가 엄청 많아. 다 넣으면 안 돼. 국물 물이 있어서.
아, 당연히 안 넣지. 이렇게 해서 손으로 넣어야지.
이게 새우가 육 점 구 유로니까 칠 유로니까 한 만 원 정도 하는.
하나 상태가 안 좋은 게 어떤 거야?
여기 있어. 바깥에 꺼내놨지.
아, 그래.
얘는 국물 탁하게 하기 때문에 안 돼. 네, 여러분, 방금 전에 먹었던 새우로 끓인 미소 라면.
여기 새우 쫙 빨간 거.
아, 진짜
와, 국물.
끝내죠? 오예, 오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국물 먼저 먹어봐야지.
음, 달아.
달아?
설탕 넣었어?
어머. 음.
음.
프랑스 니스 지나서 어딘가 모르는 해변에서 라면, 새우 사다가 라면 끓여 먹는 이 느낌. 아, 진짜. 아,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여기가 생각보다 고기가 그렇게 싸지는 않네요. 그 햄, 치즈 이런 것도 싸지도 않고. 근데 바닷가라서 해산물은 싼 것 같아요. 새우가 좀 싸요. 한 열두 마리 들어있는데 칠 유로, 칠 유로면 괜찮은 편이죠. 그래서 새우 사다가 삶아 먹고 나머지로 이렇게 미소라면 판 걸로 사놓은 걸로 미소라면 새우탕 끓였는데 진짜 맛있다. 음. 밥도 사실 이게 쌀이 제일 맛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이탈리아에서 산 쌀이.
그래.
러, 러, 러시아도 이렇게 맛, 맛없진 않았어. 근데 여기는 쌀이 없어요.
대박이야.
<laughs> 그나마 이 쌀도 그때 샀, 있었을 때 샀어야 했어. 이런 쌀도 없어요. 샀어야 했나봐. 새우가 풍미를 아주 그냥
음, 진짜 맛있는데?
확 끌어올리네. 이 남은 국물에 밥 말아서 계란 넣어가지고 죽처럼 해먹자.
음.
맛있을 것 같아.